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입니다. 오늘은 돈이 되는 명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부의 축적은 당신의 지갑에 있는 돈의 양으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아이디어와 혁신으로 측정된다. 성공한 사람들은 다른 모든 사람이 포기할 때 시작한다. 진정한 재산은 끈기와 용기 속에 숨어 있다. 돈을 불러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다. 지식, 기술, 그리고 당신의 건강에 투자할 때 이것이 가장 큰 수익을 가져온다. 돈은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지 못할 수도 있지만 돈의 처리 방식은 당신이 얼마나 큰 불행이나 행복을 경험하는지 결정한다. 부자가 되는 것은 밤사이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 그것은 매일매일 당신의 작은 선택들과 행동들이 축적되어 일어나는 것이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돈이 움직이는 방식을 이해해야 한다. 시장을 파악하고 흐름을 알고 그것을 이용하라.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는 단지 성공으로 가는 길에 있는 하나의 단계일 뿐이다. 각 실패는 돈을 벌 기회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것이다. 진정으로 부를 원한다면 당신의 마음가짐을 바꿔라. 당신이 가진 것으로 만족하는 대신에 얼마나 더 많은 것을 생성할 수 있는지에 집중하라. 재정적 자유는 단순히 돈의 축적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돈을 얻는 능력에 관한 것이다. 돈이 되는 명언을 찾는다면 기억하라. 진정한 부는 당신의 자산이 몇 개인지가 아니라 그 자산이 당신의 삶과 세상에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에 달려있다. 부를 이루는 지름길은 없다. 그러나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우며 그 계획을 꾸준히 실행하는 것은 당신을 점차적으로 목표에 가까이 이끈다. 자신의 가치를 알고 그 가치를 다른 사람들에게 제공할 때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당신이 제공하는 가치가 클수록 그 대가도 커진다. 돈을 추적하며 살지 마라. 대신 그것을 자석으로 만들어라. 그러려면 지속적으로 자신을 개발하고 시장을 이해하며 가치를 창출해야 한다. 재정적 성공은 결코 우연히 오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명확한 목표, 꾸준한 노력, 그리고 끊임없는 학습의 결과다. 당신의 재산을 진정으로 늘리고 싶다면 항상 투자할 기회를 찾아라. 가장 큰 수익은 새로운 아이디어들에 당신의 시간과 자원을 투자할 때 생성된다. 우리가 돈에 대해 배울수록 우리는 더 많은 기회를 찾게 된다. 지식은 진정한 재산을 창출하는 힘이다. 돈을 관리하는 법을 배우라. 재산을 관리할 줄 알아야 진정한 부를 유지하고 늘릴 수 있다. 부와 성공을 향한 당신의 여정에서 결코 멈추지 마라. 장애물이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것이며 그 과정에서 배운 교훈은 가치가 있다. 투자는 인내의 게임이다. 빠른 수익을 추구하기보다 장기적인 가치에 집중하라. 진정한 부의 축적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루어진다. 자신만의 길을 가라. 다른 이의 성공을 부러워하기보다는 당신만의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 가는데 집중하라. 당신의 독특한 여정이 바로 당신의 가장 큰 재산이다. 시간은 금이다. 돈은 좋은 종이다. 그것이 나쁜 종이 되지 않게 하라. 부자가 되려면 돈을 벌기만큼 중요한 것은 돈을 절약하는 것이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생각이 돈을 향해 있어야 한다. 부자가 되는 가장 빠른 길은 돈을 아끼는 것이다. 돈을 제대로 쓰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없다. 돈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 않는다. 그러나 돈을 가지면 불행을 덜 겪게 된다. 돈은 모으기 어려우며 잃기는 쉽다. 돈은 노력의 대가일 뿐이다. 부자는 돈을 벌기 위해 일하지 않는다. 돈을 불리기 위해 일한다. 돈은 사람을 움직이지 않는다. 욕망을 움직인다. 돈을 다루는 법을 배우면 인생이 바뀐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사람들에게 가치를 제공하라. 돈은 도구일 뿐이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중요하다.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하지 않으면 돈을 쓸 자격도 없다. 돈이 사람을 만든다. 돈을 아끼는 것이 돈을 버는 것이다. 돈은 도구이며 잘 사용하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돈은 행복의 필수 조건은 아니지만 편안함을 제공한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 돈을 위해 일하지 말고 꿈을 위해 일하라. 돈을 잘 쓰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